배우 오윤아가 4인용 식탁에 나와 자폐아 아들 민희 얘기를 털어놓았다고 한다. 민희는 태어날 때부터 호흡곤란이 와서 인큐베이터에 있었다. 걸음마도 느리고 일어나는 것도 느렸다. 두 돌이 지난 후 어린이집에 보냈는데 선생님이 자폐가 의심되니 병원에 가보라고 하더라. 애가 약하니까 내가 매일 병원에서 살고 울면서 촬영 가고 그랬다고 한다. 당시 오윤아는 완도에서 서울까지를 매일 왕복하며 드라마 촬영 중이었는데 그는 촬영이 끝날 무렵 갑상선암 판정을 받았다고 한다. 오윤아는 수술 이후가 진짜 힘들었다고 했다. 7개월 동안 목소리가 안 나오니까 차기작도 다 못하게 됐고 그때 많은 생각이 들었다고 한다. 삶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본 것 같다. 무작정 산다고 되는 일이 아니구나 싶었다. 건강 이상이 생기고 소중한 걸 잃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처음 들었다. 그래서 이혼을 결심했다고 한다. 민희만 열심히 돌봐야겠다는 생각을 했다고 말했다. 또 13살 때 엄마 소리를 처음 들었다. 감동적이었었다라며 눈물을 보였다. 이후로도 말을 잘하진 않지만 표현을 많이 해서 늦게나마 오는 행복이 있더라고 덧붙였다고 한다.